아. 아 이런, 데가, 이런 데가 있었구나. 이런 맞 맞아. 요 <laughs> 아. 저, 저 올라가면 또 있나? 맞아. 있어요. 뭐 어있지이 있어? 어, 아, <웃음> <웃음> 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웃음> <웃음> 야, <짧은> <웃음> <웃음> 아, 제가 평소 같 으면 딱여 기서 날라서 딱저 까지 날라가 는데. 그냥 오늘은 그냥 천천히 가는 걸로. <laughs>